자, 사십일, 사십이 번 장문 가겠습니다. 자, 일단 사십일, 사십이는 나라면 낸다. 나라면 무조건 낸다. 자, 이거 주제가 뭐였냐면은 우리가 지금 과식을 하는 습관이 있어요. 있대요. 예를 들어 뭐 명륜 진사갈비 가서 배 터지게 먹는 거 좋아하고 애슐리 가서 배 터지게 먹는 거 좋아하고 하는 게 사실 우리 유전자에서 비롯된 거다. 우리 과거 역사와 관련이 있다. 근데 그거를 현대에서는 이제 좀 변화가 되어야 되지 않나. 음, 그런 얘기야. 우리 유전자랑 관련이 있대. 우리가 많이 먹는 게. 근데 사실 나는 많이 안 먹어. 너네는? 자, 일 번 문장. 아, 재수없다고? 근데 많이 안 들어가는데. 너네 많이 먹냐? 너네 다 조금 먹게 생겼는데. 자, 일 번 문장 볼게요. A quick look at history. 역사의, 역사를, 역사로의 빠른 살펴봄은 보여줍니다. that절을요. 자, that절 볼게요. That humans, 인간들이 have not always had, have had 요거 현재 완료지. 항상 가져오지는 않았다는 거를 보여준대요. 뭐를 가져오진 않았다는 거를? The abundance, 풍족함, 풍부함 of food, 음식의 풍부함을 항상 인간들이 가지지 않았었다는 것을 보여준대. 어떤 음식의 풍족함? That is enjoyed, 즐겨지는 throughout, 뭐뭐 내내. Throughout은 내내란 뜻이야. 전치사. Most of the developed world today. 오늘날의 대부분의 어, 발전되어진 세상 내내, 세계 내내 즐겨지고 있는 그러한 음식의 풍부함을 인간들이 항상 가졌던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준대요. 그러니까 역사를 빠르게 살펴보면은 뭘 알 수 있대? 인간들이 항상 어, 요즘 요즘 발전한 세계에서 즐겨지는 것 같은 음식의 풍부함을 가지지는 않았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된대요. 그러니까 인간의 역사를 보면은 음식이 오늘날처럼 풍부하지 않았었다라는 걸 알 수 있대요. 자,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 여기 that 쓸 거니 what 쓸 거니 나올 수 있는데 우리 알잖아. 접속사 that 뒤에는 지금처럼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 나올 거고 관계대명사 what을 쓰면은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지. 근데 지금 완전하기 때문에 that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이렇게 앞에 abundance of food를 꾸며주고 있는데 관계대명사 절 속의 동사가 수동태다. That is enjoyed. 즐겨지는 음식 이렇게. 그 다음에 throughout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most of the developed world 명사 나왔고요. 여기 왜 ed 썼냐? 이미 개발되어진 세상이기 때문에 ed 쓴 겁니다. 이렇게 잡아놓고. 자, 이 번 문장 볼게. In fact, 사실은. 자, 여러분 이거 강조 연결사예요.
강조 연결사. 앞에 내용이랑 뒤에 내용이랑 같은 내용이고, 아, 이거 주제문이다. 주제문이다. 근데 별로 주제문인데 외울 필요는 없겠다. 문장 구조가 어렵지가 않아서 서술형으로 나올 법한 주제문 아니네요. 자, in fact 사실 여러분 강조 연결사는 뭐냐면은 어, 이 in fact 앞에 있는 내용이랑 in fact 뒤에 있는 내용이랑 같은 말을 한 번 더 강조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자, 사실 there have been 있어 왔어요. have been 현재 완료 시제. 과거부터 현재까지 있어 왔어요. Numerous times in history 역사상 수많은 시기들이 있어 왔어요. 어떤 시기들? 자, 여러분 지금 when이 관계부사 when이 전명구 잠깐 버려두고 시기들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뭐 나오겠어? 시험 문제로? when 쓸래, which 쓸래 나올 수 있는데 자, 관계부사 뒤에는 뭐 나온다? 완전한 문장 나온다. There has been food has been 아이고 has been scarce. 주어, 동사, 비동사, 보어까지 완전한 문장 나온 거 보이지? 그래서 which 쓰지 말아라. 자, 음식이 rather 다소 부족했던 시기들이 많이 있었대. 음. 그래서 똑같은 얘기 한 거 아니야? In fact 나오고. 야, 음식이 부족했던 시기들이 있었어. 음식이 부족했던 시기들이 있었어. 음식이 부족했어. 음식이 부족했어. 흐름 보이지? 그래서 여기에 뭐 써줘야 돼요, 여러분? In fact 써줘야 되는 거 잊지 말고 in fact, indeed, as a matter of fact 써줘야 됩니다. 혹시 모를까봐 친절하게 적어주는데요. 자, 삼 번 문장 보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따라서, 따라서, therefore, as a result, thus, 따라서 people 사람들은요, used to 동사 원형은 무슨 뜻이야? 뭐뭐 하곤 했다지? Used to eat more, 더 많이 먹곤 했습니다. 뭐 할 때? When food was available, 음식이 이용 가능할 때. 자, since 뭐 때문에? The availability, 이용 가능성 of next meal, 다음번에 올 식사의 이용 가능성이 was questionable. 언제 올지, 어떻게 올, 오긴 할지 약간 좀 의문적 의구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케이? 자, 예전에는 음식이 부족했어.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사람들은 과, 과식을 했대요. 왜? 다음 음식이 언제 올지, 어? 먹을 수는 있을지, 이틀 뒤에 올지, 삼 일 뒤에 올지, 언제 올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언제 음식이 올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충분히 먹어두곤 했대요. 비축을 해두곤 했대요. 몸속에. 이해가지? 무슨 상황인지? 자, 여러분 여기에다가 be used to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알지? 알지?
Used to 동사 원형 무슨 뜻이야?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 원형 하면 무슨 뜻이야? 뭐뭐 하기 위해. 쓰기도 귀찮아 이제. <laughs> 사용되다. 머리 있지 다? Be used to ing 쓰기도 귀찮아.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일시정지하고 적으세요. 자, 그래서 여기 음, more는 어휘 문제로 잡아두시고요. Available 이용 가능한 잡아두시고요. Questionable 의구심이 있는, doubtful로 바꿀 수 있겠다. 적어두시고요. 자, 여기서 as a result는요, 여러분. 인과관계 결과 연결사거든요. 결과, 이 원인과 결과, 결과. 자, 이거 연결사 빈칸 뚫어 놓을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왜 as a result, therefore, thus 써야 되냐면 왜 써야 되냐면은 봐봐. 왜 사람들이 많이 먹어둬야 했어? 왜? 왜 그래? 원인이 뭐야? 원인 어디 있겠어? 앞에 있겠지. 음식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연결사 빈칸 뚫거나 삽입으로도 낼 수 있다. 됐지? 계속 할게요. Overeating, 과식이라는 것은 in those time, 그 당시의 과식이라는 것은 여러분 주어가 이거기 때문에 동사는 단수 동사 써야 됩니다. Was essential, 필수적이었습니다. 지금 주어 동사 보어 나왔고요, 여러분. To ensure이 이렇게 부사적 용법입니다. 여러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선생님, 앞에 있는 거 꾸며주면은 형용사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는데 어어 형용사는 명사 꾸며주고 이렇게 형용 봐봐. 이렇게 명사 아닌 거 꾸며주는 건 다 뭐야? 부사. 부사예요. 부사적 용법 형용사 수식 뜻은 뭐뭐 하기에 생존을 보장하기에 필수적, 필수적이었습니다. 과식이라는 것은. 과식은 생존에 필수적이었다. 따라서. And 그리고 인간들은 received satisfaction 만족감을 얻었습니다. From eating more 더 많이 먹는 걸로부터 than 뭐보다 was needed 필요되어지는 양보다 더 많이 먹는 걸로부터 만족감을 얻었습니다. 자, was needed for immediate purposes 그 즉각적인 용도, 그러니까 그 당시에 즉각적으로 그 당시에 필요한 목적들을 위해서 필요되는 것보다 그 당시에 즉각적인 지금 당장 필요한 목적을 위해서 필요로 되는 것보다 더 많이 먹는 걸로부터 만족감을 얻었대. 그러니까 지금 필요한 양, 예를 들어 오백 칼로리보다 더 많이 먹는 걸로부터 만족감을 얻었대요. 왜? 뭐 생존에 필수적이었으니 그게 필요했으니까. On top of that. 무슨 뜻이야? In addition, moreover, besides. 게다가 그거 외적으로도 그거에 더하여. 외워라. 이 빈칸 뚫을 수 있다. 그것 외적으로도 그것에 더하여. 추가적으로. 어? 야, 그러면 무슨 내용 나오겠어? 응? 소재 추가하겠지. 야, 더 먹어야 되는 소재, 더 먹어야 되는 이유 하나 더 나오겠지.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뭐, 뭐, 뭐 나올 거야? 무슨 또, 또 소재 추가될 거야. 자, 볼게. The highest pleasure. 더 높은, 가장 높은 기쁨이 was derived. 유래되었어요. 유래되었어요. From 뭘로부터? Eating the most calorie dense food. 가장 칼로리가 빽빽하게 들어차 있는, 막 지방이 가득 끼어져 있는 그런 음식을 먹는 걸로부터 더 높은 즐거움이, 가장 높은 즐거움이 유래되었대요. 자, 분사구문. 주동, 접주동 대신에 ing 나왔으니까 초래하면서 longer, 더 긴 lasting, 지속되는 에너지 비축, 에너지 보존을 초래하면서. 자, 지금 보니까 사람들이 음식이 부족했기 때문에 과식을 했고 그거에 더하여 추가적으로 칼로리 높은 음식을 먹으면은 만족감도 더 높았대. 그러니까 지금 음식이 부족했어. 그 결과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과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더 높은 칼로리 음식을 먹으면서 만족감을 얻곤 했다. 그런 내용이었어. 오케이. 자, 육 번 볼게요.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there are parts of the world 세상의 많은 부분이 있을지라도. 어떤 세상의 많은 부분들 관계 부사가 꾸며주고 있다. Where unfortunately food is still scarce. 음식이 여전히 scarce. 이거 지금 관계 부사 뒤니까 완전한 문장 나왔당. 음식이 여전히 scarce, 드문, 부족한, 부족한, 불행하게도 부족한 그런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주절이 중요. Most of the world's population today, 오늘날의 세계 인구의 대부분은, 여러분 부분 표현 some, most, all 부분 표현 of 명사에 수일치시킨다. 자, 세계 인구의 대부분은, 오늘날의 세계 인구의 대부분은 has 가졌습니다. Plenty of 많은 음식을 가졌습니다. 어떤 음식? 이용 가능한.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네. 이용 가능한.
To 뭐 하기 위해서? Survive and thrive. 살아남고 번성하기 위해서. 번성하기 위해서 이용 가능한 많은 음식, 충분한 음식을 가졌습니다. 자, 현대. 대부분의, 대부분의 인구가 풍부한 음식을 가졌다. 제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는데 여기다가 막 부사 쓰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여기 수일치 조심하십시오. 그러나 그러나 이러한 풍부함. 자, 이거 문장 삽입 붙일 수 있겠지? 이러한 풍부함 어디? 여기. 대부분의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풍부한 음식을 가졌다. 뒤에 붙이세요. 이러한 풍부함은 새로운 것이고요. 새로운 것이고요. And your body, 그리고 너의 몸은요. has not caught up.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이 변한 거는 최근이고요. 너의 몸이, 유전자가 아직 따라잡지 못한 거야. 자, 뒤에 분사 구문입니다, 여러분. 자, this abundance is new and your body has not caught up. 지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문장 있고 접주동 없고 분사 구문 나온 거야. ing 나온 거 분사 구문입니다. 자, naturally는 지금 부사가 뭐 동사 아 명사 아닌 거를 꾸며주고 있겠지. 여전히 자연스럽게도 rewarding 보상해 주면서, 보상해 주면서, 보상해 주면서, 너에게, 너를 보상해 주면서구나. For 뭐에 대해서? 자, 전치사 뒤에 명사 하나? 아, 명사 하나 명사 둘 아니고 어, 지금 어떻게 병렬돼 있는 거야? 전명 전명 이렇게 병렬돼 있구나. 자, 보상해 주면서. 그러면은 잠깐만, 이렇게 해야겠구나. 밑줄을 좀 다르게 그어볼게. 숑, 숑 이렇게. 응. 보상해 주면서 자, 너, 너를 for 뭐에 대해서? Eating more than you need. 너가 필요한 것보다 더 먹는 것에 대해서 보상해 주면서, 그리고 뭐에 대해서 보상해 주면서? Eating 먹는 거, the most calorie dense food, 가장 칼로리가 빡빡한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너를 보상해 주면서. 그래서 아까 여기 넘어와봐. 우리가 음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과식을 하고 칼로리 높은 음식을 먹게 되었다고 했잖아. 그래서 현대에는 세상은 변했지만 몸은 아직 따라잡지 못했어. 그 변한 세상을. 그렇기 때문에 어, 너에게 보상을 해준다. 그러니까 즉 너에게 뭔가 만족감을 주면서 뭐 할 때? 과식할 때? 칼로리 높은 음식을 먹을 때. 지금 이거랑 이거랑 이어지는 거 보이죠, 여러분?
자, 팔 번 문장 보겠습니다. These가 가리키는 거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잡아놔. 핑크색 그 괄호친 부분이에요. 요런 것들. 그러니까 너가 필요한 거보다 더 많이 먹는 거랑 그 다음에 칼로리 빡빡한 음식을 먹는 것. 자, these가 가리키는 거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보세요. 요런 것들은 are innate habits. Innate 외우세요. 외우세요. Inborn, natural, inherent. 타고난 습관입니다. 그리고 not simple. These are not simple addiction. 단순한 중독은 아니고요. 타고난 겁니다. 타고난 거. 네 유전자 속에 타고난 겁니다. They, 그 습관들은요, are self-preserving mechanism. 자기 방어 기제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죽지 않게끔 방어하는 기제래요. Initiated. 시작이 되어진. 누구에 의해서? 너의 몸에 의해서 시작되어진. 자, 여러분, 여기에 지금 분사가 명사 꾸며주고 있으니까 명사에 은는이가 붙여. 방어 기제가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방어 기제는 시작되는 겁니다. 네 유전자, 네 몸에 의해서. 자, 그래서 지금 완전한 문장이 끝났고 접주동이 나와야 되는데 접주동 대신에 ing가 나왔다. 이거 뭐다? 분사 구문입니다. 자, 그것들은 ensuring 보증, 보장해주면서 너의 생존을 보장해주면서. 다시, 자, 그것들은 그러한 많이 먹고 그런 것들은 방어 기제예요. 몸에 의해서 시작이 되어진. 그것들이 보증을 해주면서 너의 미래 생존을. But 근데 그것들은요, are irrelevant now. Relevant 하면은 관련이 있는, irrelevant. 어휘 조심해. e 붙으면은 관련이 없는. 이제는 지금 세상이랑은 관련이 별로 없는 거지. 굳이. 굳이. 굳이 굳이. 음. 자, 십 번 therefore 따라서 즉 이제 마무리 요약문 끝. 이제 therefore 하면서 이제 전체 내용 한번 요약하면서 끝내겠네요. 마지막 문장에서. 따라서 즉 그러므로. 얘들아, 이거 연결사 제대로 다 잡아둬라. It is your responsibility. 너의 책임입니다. 뭐 하는 것은? 진주하는 것은. To communicate with your body. 네 몸이랑 의사소통하는 것은. 그러니까 네 몸 상태를 한번 살펴보고 네 몸이랑 대화를 하는 거지. 야, 더 필요하냐? 아, 좀 과하다. 막 이러면서. 너의 책임이래. 몸이랑 소통하는 것은. 오케이? Regarding 뭐에 관련해서. 여러분, regarding 외우세요. 전치사예요. ing 붙어 있어요. 전치사예요. 뭐에 관련해서? 명사 하나, 명사 둘에 관련해서. The new environment, 새로운 환경 of food abundance, 음식 풍족의 새로운 환경에 관련해서. 그리고 또 뭐에 관련해서? The need, 필요. 어떤 필요? To change, 바꿔야 할 필요. 뭘 바꿔야 할 필요? The inborn, innate, inborn. 타고난 과식의 습관을 변화시킬 필요랑 그 다음에 지금 이 풍족한 세상에 관련하여 몸이랑 좀 의사소통하는 것은 네 책임이다. 그러니까 네 유전자는 아직도 과거에 머물러 있어. 몸에 따라잡지 못했어. 아직도 많이 먹, 먹으려고 하고 칼로리 많은 음식을 먹으려고 해. 따라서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네 유전자는 아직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네 몸이랑 좀 의사소통 해가지고 조정을 하래잖아. 응? 뭐랑 관련해서? 이 새로운 환경 그리고 이 식습관을 바꿔야 할 필요에 관련해서 좀 몸을 좀 보고 거울도 좀 보고 몸이랑 대화를 해가면서 배부르니 하고 대화해가면서 네가 조절하래요. 오케이? 네 유전자는 그렇게 아직 옛날에 머물러 있으니까. 이해가니? 자, 이거 나올 만한 거 진짜 많아요. 일단 저라면은 연결사 냅니다. 연결사 낼 거고요. 어법도 낼만 했고요. 서술형도 낼만 했고요. 순서랑 삽입, 삽입 가능합니다. 빈칸 가능하고요. 빈칸 뚫은데 다 한 번씩 잘 보세요. 빈칸이 주제문이야. 자, 이런 거는 타고난 습관이다. 방어 기제다. 요런 거. 자, 타고난 과식 습관 요것도 낼 수 있고 한 다섯 번 정도 쭉 잘 읽어보시고 와주시면 됩니다. 자, 주제문 우리 유전자에서 비롯된 과식 습관을 변화시켜야 할 필요성이 있다.